저분자 콜라겐의 놀라운 흡수력에 관심이 가시나요? 이 제품은 삼백 달톤 이하의 초저분자 피쉬 콜라겐으로 피부, 관절, 뼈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효소 가수 분해 공법으로 만들어져 빠른 흡수와 뛰어난 효능을 기대할 수 있으며 구십구 퍼센트 함량의 고품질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간편한 일일 일정 섭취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건강과 미용을 챙기실 수 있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효능에 매우 만족하는 고객들이 많아 추천드리며 자연산 북태평양 피쉬 원료와 HACCP 인증으로 안전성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피부 탄력과 노화 방지, 관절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